디지털 음원 점수, 시청자 선호 점수, 방송 횟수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?
네, 에이핑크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소감 부탁드릴게요.
네, 우선 이렇게 존경하는 선배님과 한자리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 정말 영광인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에이큐브 식구들 최진호 대표님, 홍승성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항상 저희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에이핑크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집에 계시는 에이핑크의 어머니 아버지들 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팬분들 사랑해요.
우리 멤버들 사랑해요. 네, 감사합니다.
우리 멤버들 사랑해요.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요? 음악이 필요할 땐 생방송 뮤직.
뮤직뱅크.
감사합니다. 미스터 남자 버전.
한 번 보면 그만 더 보고 싶어. 두 번 세 번 보면 나를 더 안고 싶어.